그랜드 캐년은 사진이나 영상으로 아무리 봐도 실제의 1%도 담기지 않는 말 그대로 말을 잃게 만드는 대자연의 경이입니다. 수억 년의 시간이 켜켜이 쌓인 지층들이 콜로라도 강에 깎여 만들어낸 이 거대한 협곡 앞에 서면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티끌 같은지를 온몸으로 실감하게 되죠. 사방으로 끝도 없이 펼쳐진 붉은 바위산들의 장엄한 실루엣은 당신의 시야를 완전히 압도하며 지구의 위대함을 증명합니다. 가장 대중적인 사우스림의 전망대들을 하나하나 따라가며 협곡을 감상해보세요. 해의 위치에 따라 바위의 색깔이 노란색에서 붉은색, 보랏빛으로 계속해서 변하는 모습은 자연이 부리는 최고의 마법입니다. 특히 일출과 일몰 시간의 그랜드 캐년은 성스럽기까지 하죠. 조금 더 특별한 경험을 원한다면 헬기 투어를 강력 추천합니다. 하늘 위에서 내려다보는 협곡의 모습은 땅에서 볼 때와는 전혀 다른 웅장함을 주는데 거대한 대지가 쩍 갈라진 그 틈 사이로 흐르는 강물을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짜릿합니다. 도전 정신이 강하다면 협곡 아래로 내려가는 하이킹을 시도해보세요. 위에서 내려다볼 때는 평화로워 보이지만 막상 내려가 보면 거친 암벽과 뜨거운 태양이 당신의 한계를 시험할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내려가서 만나는 인디언들의 흔적과 강물의 세찬 소리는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귀한 추억이 되죠. 캠핑카 RV를 빌려 밤하늘에 쏟아질 듯한 별들을 보며 협곡 옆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것도 잊지 못할 낭만입니다. 그랜드 캐년 주변의 엔텔로프 캐년이나 홀슈벤드도 세트로 묶어서 꼭 가야 합니다. 물이 깎아 만든 부드러운 곡선의 바위 틈 사이로 빛이 쏟아지는 광경은 마치 다른 차원의 세계로 들어온 듯 신비롭거든요. 이곳은 단순히 구경하는 곳이 아니라 자연의 경외감 앞에 무릎을 꿇고 나 자신을 낮추게 되는 곳입니다. 인생에서 한 번쯤 거대한 대자연의 품속에서 겸손함을 배우고 싶다면 망설이지 말고 미 서부의 거친 땅으로 떠나보세요.